고난이 축복이다. 고난이 유익이다. 우리가 많이 듣기도 하고 또 하기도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근데 사실 이 말처럼 그렇게 복잡하고 예민하고 그리고 어려운 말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요, 사실 영적으로 분명히 고난은 축복이고, 아니 축복이어야 하고, 그리고 고난은 유익이어야 하는 것 맞습니다. 뭐 축복까지는 아니라 할지라도 분명히 유익이어야 한다. 그런데 막상 고난 가운데 들어가서 그 고통 가운데 있게 되면요, 그게 축복이라고 그게 유익이라고 쉽게 나오기 어려운 것이 바로 고난입니다. 그 고난의 현장에 딱 들어가 보면 그 한복판에 있게 되면요, 아, 이게 축복입니다, 이게 유익입니다라고 말하기가 너무 힘들 뿐만 아니라 때때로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볼 때 분노할 수밖에 없는 그것이 바로 고난이라는 것이죠. 제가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씨에스 루이스의 씨에스 루이스는 이십 세기 기독교 사상가 중에서 가장 뛰어난 사람이죠. 그 씨에스 루이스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 가운데 독특한 것이 하나 있죠. 그게 섀도우랜드라고 하는 그런 영화인데, 이 영화를 보면 첫 장면에 이 씨에스 루이스가 바로 강연을 하는데 이 고난의 문제를 강의를 합니다. 고통이라는 것은 조각가가 조각을 하기 위해서 다듬듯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람들을 성숙하도록 이끄는 과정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듣지 않는 인간들에게 고통이라는 메가폰을 사용해서 말씀하신다. 그러니까 고통은 유익이다. 고통은 축복이다. 고난은 축복이다. 라고 하는 그런 강의하는 내용이 나와요. 근데 그때 그 강의를 듣고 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미국에서 온 그 이혼 여인 조이 그레셔함이라고 하는 여류 시인이었어요. 그 여류 시인을 만나게 되고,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가운데 평생 독신으로 살던 이 씨에스 루이스가 독신으로 살겠다고 했던 이 사람이 그 여, 이 조이한테 마음이 이제 끌리게 돼요. 그러면서 사랑에 빠지게 되죠. 씨에스 루이스는요, 어린 시절에 어머니를 먼저 여의었습니다. 어머니를 먼저 보내고 나서 사실 아무도 사랑하지 않기로 결정한 사람이에요. 그랬던 사람이 이제 그래서 고통에 대해서도 사실은 거리를 두고 있던 거예요. 그가 고통에 대해서 그렇게 지성적일 수 있었던 것은 뭐냐? 고통에 대해서 거리를 두기 때문에. 그랬던 사람이 이제 이 조이 그레셔함을 사랑함으로써 고통 가운데 들어가게 된 것이죠.
그것은 바로 이 조이 그레샴이 곧 악성 골수암에 걸린 것으로 밝혀지면서 현실이 됐습니다. 정말 악성 골수암에 걸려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 조이를 너무 사랑했던 이 루이스는요, 원래 처음에는 그냥 조이를 도와주기 위해서 계약 결혼합니다. 결혼만 해줘요. 왜냐하면 이 체류 때문에. 그런데 그 악성 골수암으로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걸 알고 나서 진짜 결혼을 해요. 그리고 함께 있고 조금 나아졌을 때 신혼여행도 갑니다. 골든 밸리라고 하는 신혼여행을 가는데 일종의 이별여행인 것을 다 알죠. 그 여행 중에 루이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인생에 있어서 두 번 선택을 했다. 한 번은 소년으로서, 한 번은 남자로서. 첫 번째는 안전한 길을 선택했다고 한다면 두 번째는 고통의 길을 선택했다. 하지만 고통은 지난날 누렸던 행복의 일부분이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기로 했다. 라고 말하면서 아주 안간힘을 써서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보내야 되는 그 고통과 어떤 거리를 두고 그 고통 향해서 좀 들어가지 않고 견뎌보려고 애를 쓰는 어떤 그런 몸부림을 하죠. 그런데 결국은 이 조이 그레샴이 죽은, 죽은 다음에 그는요, 그 고통 속으로 그냥 들어갑니다. 조이 그레샴의 장례식에서조차도 굉장히 담담했거든요. 그런데 장례식 후에 동료들을 만났을 때 정말 그 정말 끔찍하게 힘들다는 표현을 쓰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어떤 사람한테는 고통 얘기하니까 고통이 유익이다 뭐 이런 얘기 나오니까 아니라고, 고통은 그냥 고통일 뿐이라고. 그래서 나는 힘들다고. 막 그러면서 막 어떤 그런 그 마음의 아픔을 막 표출하기 시작해요. 이런 것은 그 마지막 장면에 그 부분에 쪽에 가서 잘 드러나는데, 그 조이 그레샴이 남긴 아들이 있어요. 더글라스라고. 그 아이가 딱 이 씨에스 루이스가 자기 어머니를 잃었을 때 딱 그 나이에, 똑같은 나이에 어머니를 잃은 그 더글라스 다락방에 앉아있는 그한테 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저런 얘기하는 가운데 마지막에 이 더글라스가 막 울먹이면서 엄마가 너무 보고 싶다고. 난 엄마가 너무 보고 싶다고. 근데 그때 이 씨에스 루이스가 그야말로 무너지듯이 오열하면서 나도 보고 싶다고.
그리고 막 우는데 거기서 그 고통에 대해서 그대로 다 표출하는 게 나오죠. 이 영화를 제가 처음 볼 때 그때 나름대로 고통의 시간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물론 뭐 이런 종류의 고통은 아니었지만 나름대로 고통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정말 이 고통은 고통일 뿐이다 라는 이 씨에스 루이스의 그 대사가 얼마나 와닿는지 말이죠. 정말 그래요. 고난을 당한 사람은요, 정말 그, 그 고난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옆에서 그 고난을 말하는 사람과 온도차가 너무 큰 거예요. 그러니까 섣부르게 고난은 축복이다, 고난은 유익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은 위로한답시고 어려운 사람들 가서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건 정말로 어려운 이야기다. 예, 맞아요. 고난에 대해서 섣부르게 그건 유익, 유익한 겁니다. 그것은 축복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 안 돼요. 그런데 분명한 거 뭐냐? 그렇게 고난에 대해서 섣부르게 고난은 축복이라고 고난은 유익이라고 말하는 거 정말 섣부르게 말하면 안 되지만, 그러나 정말 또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뭐냐? 그럼에도 분명한 사실은 뭐냐? 고난은 축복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고난은 유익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신앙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포기할 수 없는 신앙의 이야기예요. 아무리 감정적으로 힘들고 어려워도, 아무리 정말 그것을 받아들일 수 없을 만큼 그렇게 고통스러운 그런 것이라 할지라도 신앙적으로 분명히 말할 수밖에 없는 것, 그것은 고난은 축복이어야 하고 고난은 유익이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왜냐면요, 여러분, 그냥 고난이 고난일 뿐이면요, 그냥 고통이 고통일 뿐이면요, 그건 바로 패배했다 그 뜻이기 때문에. 죄에게 패배했다, 죄에게 당하고 있다, 죄 가운데 그냥 무너져 버린 것이다. 예. 그, 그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신앙이 있다면요, 그렇게 갈 수가 없어요. 그렇게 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신앙은 용납할 수가 없어요, 그걸요. 고난은 예, 절대 그냥 고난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고난은 그냥 정말 그냥 그 고통 가운데 있는 거로 그냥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반드시 고난은 유익이어야 합니다. 반드시 고난은 축복이어야 합니다. 아니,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오늘 보여주신 말씀이에요. 오늘 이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야기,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가장 극심한 고난을 몸소 겪으신 우리 주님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친히 보여주시는 결론 같은 이야기는 뭐냐? 고난은 축복이다.
고난은 유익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는 것이 맞다는 거예요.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 믿으십니까? 예. 감정과 상관없이, 내 느낌과 상관없이 우리는 분명히 믿음으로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해야 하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렇죠? 자, 어떻게 해야 고난이 유익이 되고 어떻게 해야 고난이 축복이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린 그 비밀을 알기 원합니다. 어떻게 고난이 유익이 되고 어떻게 고난이 축복이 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이 오늘 말씀 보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할 너무 중요한 것이 뭐냐? 그렇게 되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 고난을 받되, 어떤 고통 가운데 있되 반드시 하나님 안에서 고난을 받고 있어야 한다는 사실. 하나님 안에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정말 절대로 안 되는 게 뭐냐? 그 고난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거나, 그 고난 때문에 하나님과 관계를 끊거나, 혹은 그 고난을 잊어보겠다고 회피하겠다고 하나님 아닌 다른 곳으로 가버리면 고난은 계속 고난일 뿐 절대로 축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고난의 답이 없어요. 하나님을 버리면요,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요, 예, 인간은 고난에 대한 답이 없어요. 고통에 대한 답이 없어요. 여하튼 하나님 안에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 안에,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여하튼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우리 삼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삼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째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일곱 마디를 하신 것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가상 칠언 그렇게 말하죠. 그런데 그 일곱 마디 가운데 이 복음서의 가장 기본이 되는 이 공관복음에, 특별히 그 공관복음 가운데 이 마가복음에, 여러분 공관복음이 마태, 마가, 누가잖아요. 그 중에 사실은 가장 기본 자료가 된 것은 마가복음으로 봐요. 근데 이 가장 이 공관복음의 기본이 된 마가복음에 나오는 건 딱 이 한마디입니다. 예수님 딱 이 한마디만 하셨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런데 문제 뭐냐? 이 한마디는요, 언뜻 시험 들기에 너무 좋은 말이에요. 정말 딱 시험 들기 딱 좋은 그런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물론 시편을 인용한 것이긴 하지만, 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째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그렇게 애절하게 부르시신 그런 말이니까.
아니, 어떻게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까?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이 다른 게 아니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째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렇게 말하고 있을 수 있을까? 정말 그런 면에서 굉장히 우리가 시험 들기 좋은 그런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때문에 마음이 상해가지고 하나님과 관계를 끊으려고 혹은 하나님과 관계를 떠나려고 외친 그런 외침이고 절대로 아닙니다. 이 외침의 의미를 우리는 정확히 알아야 돼요. 그렇죠? 예. 정말 예. 예, 맞아요. 지금 이 순간 예수님은요, 십자가에서 정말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절망감과 싸우고 있어요. 그게 우리 주님께 십자가에 당하신 고난의 이야기 중에 하나죠. 그렇죠? 예. 하나님 나를 버리셨다. 예. 하나님 나를 떠나셨다. 하나님 어디 계시느냐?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나한테 이런 고난이 있느냐? 하나님은 정말 이 순간 나를 정말 기억이나 하실까? 예. 하나님 나를 버리셨습니까? 그런 그 어떤 절망감과 그런 어떤 그런 그 아픔이 지금 밀고 들어온 순간인 건 분명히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외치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다 봐야 될 게 뭐냐면요, 그렇게 하나님께 버림받고 하나님이 떠나신 것 같고 하나님이 심지어 안 계신 것 같은 그 절망감 속에 외치고 있지만 정말 중요한 건 뭐냐, 그 절망감을, 그 마음을 가지고 그래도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다는 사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어요. 그래도 그, 그 아픔을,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은 그 마음을, 그 너무 심한 고난의 이야기를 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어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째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그 마음조차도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어요. 이게 중요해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신앙이에요. 예. 이게 정말 고난이 예, 축복이 될 수 있는, 고난이 유익이 될 수 있는 너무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러분, 고난을 당해도 무조건 하나님 안에서 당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그냥 붙들고 있어야 돼요. 화가 나고 분노해도 하나님 앞에서 그래야 한다, 그 말입니다. 그래야 고난이 답이 나와요. 유익이 될 수 있어요. 씨에스 루이스의 경우도요, 그 섀도우랜드 그 영화를 보면 정말 씨에스 루이스가 정말 그 고통 가운데 힘들어하는 장면들이 나와요. 그 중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이 그레샴이 죽은 다음에 동료들하고 만난 자리에서 동료들 중에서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라고, 우리는 창조주의 그 깊은 섭리를 다 알 수 없을 뿐, 정말 하나님께는 분명히 뜻이 있을 것이라고. 그때 그때 그 씨에스 루이스가 무섭게 분노한 그런 사람이 아니, 그런 자리가 아니. 근데 무섭게 분노하면서 얼마나 끔찍했는지 아냐고 하면서 하나님이 결국 우리를, 예, 하나님 계시겠죠, 뜻이 계시겠죠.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를 실험용 쥐처럼 생체 실험하시는 거 아니냐고 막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아픈데, 우리는 힘든데 이 고통을 가지고 우리를 다루신다고 한다면 하나님 우리를 생체 실험 쥐처럼 다루시는 거 아니냐고. 굉장히 걸러지지 않는 분노가 막 나오기 시작하는데, 전 그걸 보면서 오히려 이런 포인트를 보면서 은혜를 받습니다. 그는 그 순간 분노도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 향해 분노하고 있지만 그래도 그 분노를 하나님 앞에서 하고 있어요. 따져도 하나님께 따지고 있습니다. 원망을 해도 하나님께 하고 있어요. 좌절과 절망의 독백도 하나님께 하고 있어요. 이게 중요한 것이다, 그 말이에요. 신앙은 그래야 하는 거예요. 예. 예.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 것입니다. 고난을 당하되 하나님 안에 있어야 한다. 하나님 앞에서 고난 가운데 있어야 한다. 그래야 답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하튼 그 고난을 하나님 안에서 갖고 있으면 그러면 반드시 두 가지의 결론을 가게 됩니다. 그게 바로 고난이 축복이 되는, 그게 바로 고난이 유익이 되는 결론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를 걸릴진 모르지만 분명한 거 뭐냐? 두 가지의 결론을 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가 뭐냐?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깊어지는 거예요. 우리 삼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삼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성소 휘장이 찢어져 둘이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 그 순간 성소 휘장이 찢어져 둘이 되었다. 즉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가로막혀 있던 그 어떤 휘장이 찢어져 버렸다. 이건 신학적으로 굉장히 의미심장한 것입니다. 정말 영적인 어떤 굉장한 의미를 가진 그런 거의 메시지예요. 그런데 이건 신학적인 뿐만 아니라 정말 영적으로 우리 심령 가운데 일어나는 일 가운데도 너무 중요한 어떤 의미를 갖고 해요. 무슨 얘기냐? 그 순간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 더 이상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혀 있던 어떤 장애가 없다는 거예요. 예, 이게 바로 고난을 통과할 때 나타나는 결론이에요. 고난을 통과할 때, 그 고난을 하나님 앞에서 견디고 나갈 때 정말 그게 축복이 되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뭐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혀 있던 휘장이 찢어져 둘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가로막혀 있지 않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요. 고난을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통과하면요, 예, 힘들어도 끝까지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고 붙들고 나가면 무엇보다 먼저 이렇게 정말 우리에게 준 축복이 뭐냐? 하나님과 그렇게 가까워진다는 거예요. 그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답이에요. 정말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나님의 그 마음을, 하나님과 하나님의 그 은혜를 더 가까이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말씀드렸는지 모르지만 제가 한 선교사님 간증을 들으면서 정말 같이 울었던 경험이 있는데 은혜 받아서 이분은 그 그러니까 성경 번역 선교회 소속 그 지비티 소속 선교사님이세요. 그래가지고 성경을 번역하려니까 이제 그 오지에 들어가서 번역하잖아요. 그래서 인도네시아에 있는 어느 아주 부족을 위해서 성경 번역한 거. 그때 들어갈 때 이분은 이제 두 자녀를 데리고 들어갔는데 큰 아이가 한 뭐 여섯 살 정도, 둘째 딸이 한 네 살 이렇게 되는 두 남매를 데리고 이제 부인과 함께 간 거예요. 가서 이제 성경 번역 거기 가서 열심히 이제 언어도 배우고 하면서 하다 보니까 이 큰 애가 나이가 이제 여덟 살이 된 거예요. 학교를 가야 돼요. 근데 거기서 그 당시만 하더라도 애들을 가르칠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이 없으니까 얘를 선교사 학교로 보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선교사 학교는 한 이틀 정도 가야 되는, 다른 나라에 있어요. 인도네시아 조금 저 위에 뭐 말레이시아 쪽에 있다든가 하여간 멀리 떨어져요. 그래서 걔를 이제 데리고 가야 되는데 그 전부터 이 아들은 봐서 눈치를 채고 계속 그냥 여기 있으면 안 되냐고, 엄마도 있고 아빠도 있고 동생도 있는데 그냥 여기 있으면 안 되냐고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뭐 왜냐면 말도 안 통하고 그런 곳에 가야 되니까, 혼자 가야 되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그냥 데리고 여행을 시작해서 아빠가. 그때 그분이 간증할 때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러 가는 그 이야기를 가지고 간증하는 너무 리얼하더만요 그때. 그래서 아이 데리고 이틀 걸려서 이제 그 선교사까지 가는데 마지막 그 이렇게 학교까지 가는 동안에 계속 아들은 나 집에 같이 가면 안 되냐고, 나 아빠랑 같이 가면 안 되냐고, 그냥 계속 외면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데리고 가가지고 학교 딱 갔는데 학교 딱 가니까 그때부터 이제 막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 막 그냥 안 가겠다고, 아빠랑 가겠다고 울기 시작하고. 내 학교 선생님이 딱 봐서 그런 경험이 많으니까 애가 오니까 애를 먼저 딱 애를 끌어안더래. 그러니까 막 걔는 막 거기서 뭐 예, 막 에, 난리가 났죠. 울고 울부짖으면서 아빠 나 데, 데려가 달라고, 에, 나도 아빠랑 같이 가고 싶다고 막 나 데리고 가라고 막 그냥 그렇게만 우는 애를 보면서 이 선교사님은 돌아선 거죠. 가, 돌아서야 되니까. 돌아서서 오는 차에서 내내 울기 시작합니다.
그게 너무 아파가지고. 그렇죠. 그 외로운 지역에 여덟 살밖에 안 된 아이를 놓고 와야 되니까. 이렇게 막 울고 있는데, 울면서 막 그렇게 오고 있는데, 그리고 막 마음이 힘들고 있는데, 그때 마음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더라는 거예요. 아들을 떼어놓고 오니까 그렇게 힘이 드느냐. 그러면서 마음에 드는 생각이, 나도 안다, 네 마음을. 나도 내 아들을 죽여봐서 안다. 사역 때문에 내 아들을 그렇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렇게 외치는 그 아들의 그 부르짖음을 외면해봐서 안다. 근데 그때 그 마음속에 자기가 지금까지 그동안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그 마음을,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복음이 어떤 것인지, 왜 이렇게 복음이 감동적인 것인지를 그때 처음 알았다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그냥 선교사로서 복음을 전해야 하니까 이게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사역을 하러 갔다고 한다면, 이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어서 그 마음을 알게 돼서 그래서 사역을 할 수 있는 정말 은혜를 받아서 또 울기 시작한 그런 시간이었다. 그래요 여러분, 뭐 정확한 어떤 이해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요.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것입니다. 고난을 당해봐야 하나님을 압니다. 고난을 당한 사람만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가 있어요. 정말 고난을 당, 고난을 통과한 신앙이 진짜 하나님과 가까운 신앙입니다. 그리고 고난을 통과하고 나면요, 정말 가장 하나님이 소중해져요. 하나님과 그렇게 가까울 수가 없어요. 정말 십자가의 그, 그 사랑을 온전히 느끼게 돼요. 그래서 고난이 유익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고난은 축복인 거예요. 이게 중요하다. 두 번째로 또 한 가지, 이 그렇게 고난을 통과하게 되면요, 또 한 가지 결론을 하게 됩니다. 고난이 축복이 되고 고난 유익이 되는 또 한 가지, 그건 바로 뭐냐? 세상 사람들에게 참 신앙의 사람인 것을 나타낼 수가 있어요. 세상 사람들에게 내가 참 신앙의 사람인 것을 나타낼 수가 있다. 삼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삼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백부장의 이 말은요, 그냥 그가 그 순간 예수님을 바라보고 한 그런 외침이지만, 성경 그걸 소개하고 있지만, 사실 이 말씀은요 더 중요한 메시지를 갖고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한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이 고난 가운데 순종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그래도 정말 하나님 앞에 버티고 정말 그러면서 나아가고 그 고난을 통과할 때 정말 이 백부장이 한 것처럼 모든 주변 사람들이 그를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진짜 신앙인이구나. 이 사람은 진짜 신앙의 사람이구나. 이 사람 정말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라고 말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요. 우리는요 사람에게 인정받게 신앙생활하는 거 아니지요. 사람이 인정해줘야만이 그 신앙이 진짜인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거 뭐냐? 우리 신앙이 정말 진짜라고 한다면, 우리 신앙이 정말 아름다운 신앙이라면 사람들이 그렇게 말한다고요. 당연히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세상은 보고 있거든요. 우리 신앙을 사실 지켜보고 있어요. 그러다가 정말 그 신앙 가운데 진짜 신앙의 모습이 나타나면, 그러면 정말 그때 자기도 모르게 얘기합니다. 저게 진짜구나. 저 사람이 정말 믿는 믿음이 진짜구나. 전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근데 여러분, 바로 그런 고백이 어디서 나오느냐? 고난을 통과할 때 나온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무슨 뭐 굉장히 성공해가지고 사람들한테 그런 일이 나온다고 생각하세요? 그런 착각하지 마세요. 내가 돈 많이 벌고 내가 정말 성공하고 내 자식이 잘 되고 모든 게 잘 되면 사람들이 아, 저 사람 정말 하나님 사람이구나 라고 말할 거라고 생각한다면 그 번영신학이죠. 그거는 기복신앙이죠. 그죠? 모든 게 다 좋아지고 잘 되고 뭐 그래서 된다고 생각하면 그거 정말 잘못된 신앙이죠. 그렇죠? 아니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말 사람들이 입을 열어서 진짜 신앙의 사람이구나, 정말 참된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라고 말하는 건 뭐냐? 다른 게 아니라 그 고난을 주 앞에서 버티고 견디고 나가오는 그 모습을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고난이 축복입니다. 그래서 고난이 유익인 거예요. 고난이 축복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고난이 유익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왜냐하면요, 우리 주님이 보여주셨으니까 그대로. 지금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랑하는 여러분, 나름 정말 설명할 수 없는 어떤 그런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정말 이 고난을 우리 예수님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잘 견뎌서 하나님과 말할 수 없이 가까워질 뿐만 아니라 정말 우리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 믿음이 정말 참된 믿음인 것을 주변 모든 사람에게 온전히 나타내는 그런 신앙적인 갈보리의 승리를 거둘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난은 축복입니다. 고난은 유익입니다. 아니, 고난은 축복이 되어야 합니다. 고난은 유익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반드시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주의 십자가가 있으므로. 기도하겠습니다.